신금이 갑목을 보면 신금이 갑목을 보면 작은 음금인 신금은 양목 갑목을 베어내지 못하고 상처 입혀서 괴롭히기만 하고 신금의 날도 무뎌지게 됩니다. 갑목과 신금 둘 다 힘듭니다. 금과 목이 서로 싸우는 금목상쟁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신금이 왕할 때는 갑목이 있는 것이 신금의 힘을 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러면 갑목이 길신이 되기에 남자의 경우 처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신금이 갑목을 보았을 때는 서로 거리가 떨어져 있어야 좋습니다. 신금과 갑목이 서로 거리가 떨어져 있고 그 중간에 임수가 있으면 신금은 임수를 좋아하고 신금이 생해주는 임수가 또 갑목을 다시 생해주니 신금과 갑목이 서로 싸우지도 않을 뿐더러 신금이 오히려 정재 갑목을 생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계수는 신금을 녹슬게 하지만 임수는 보석이나 작은 금반지인 신금을 깨끗이 씻어 맑게 해주니 신금이 좋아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신금과 갑목 사이에 임수가 있으면 신금도 즐겁고 갑목도 좋고 서로 좋습니다. 그러나 임수가 없다면 갑목과 신금 사이에 무토나 병화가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병화는 보석 신금을 반짝이도록 빛으로 내리쬐어주며 그 열과 빛으로 갑목도 길러줍니다. 또 신금과 병화가 붙어 있으면 병신합화수하니 수기운으로 갑목을 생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신금과 갑목 사이에 병화가 있어도 금목상쟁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무토가 갑목과 신금 사이에 끼어들면 양토 무토는 신금을 땅속에 파묻어 버리는데 그럴 때 무토 옆에 갑목이 있으면 무토를 제압해 주어 신금이 파묻히지 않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금목상쟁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갑목이 신금을 파묻는 무토를 극해주는 약신이 됩니다. 그런 경우에도 남자의 경우 처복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금이 을목을 보면 신금은 을목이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신금은 보석이나 금반지도 되지만 재련된 쇠붙이이기 때문에 낫이나 가위도 되는데 가위와 낫은 여린 풀초인 을목을 무자비하게 잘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을목과 신금이 서로 붙어 있으면 남자의 경우 부부불화를 겪게 됩니다. 편재의 을목도 갑목과 마찬가지로 신금과 떨어져 있어야 길합니다. 둘이 떨어져 있고 둘 사이에 병화나 임수가 있다면 병신합화수하여 수기운으로 을목을 생해주고 신금은 병화의 빛에 의해 반짝이게 되니 길하며 임수가 있으면 보석 신금을 임수에 깨끗이 씻어서 맑게 하고 신금의 생을 받은 임수가 을목을 생하니 길하며 무토가 있으면 양토 무토가 음금 신금을 파묻는 것을 을목이 조금이나마 제압해주니 나쁘지 않은 것입니다.
신금이 병화를 보면 병화는 신금의 상관인데 상관은 설기하거나 극하여 재복해야 길해지는 신입니다. 신금이 병화를 봤을 때 병화를 극할 수기운이나 설기할 목기운이 있으면 상관 병화가 재복되어 무척 길해집니다. 특히 극하여 재복할 때는 신금을 녹슬게 하는 계수보다는 맑게 씻어 반짝이게 해주는 임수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신금이 병화를 보면 병신합파수하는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병화의 빛에 의해 신금이 광채가 나니 참 좋습니다. 둘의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합이 약해지고 신금이 병화의 빛을 받아 반짝이는 효과만 있습니다. 여자의 경우 병화가 신금을 비춰주면 남편복이 있으며 남자의 경우 직장이 탄탄하고 아름다운 보석 신금이 빛을 내니 인기가 있고 명예와 영광이 있습니다. 신금이 정화를 보면 신금을 찬란하게 반짝이도록 빛을 내리쬐어주는 태양 병화와 달리 모닥불 정화는 작은 보석이나 세련된 금반지인 신금을 녹여서 물로 만들어 소멸시키기에 불길합니다. 그러니 정화와 신금은 거리가 떨어져 있어야 하며 정화를 제압하는 계수가 있으면 좋습니다. 임수는 정화와 합을 합니다. 만일 신금이 정화에 녹아서 소멸되는 사주가 되면 가난하거나 패가망신하며 엉뚱한 짓만 벌이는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신금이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신금이 무토를 보면 양토 무토의 음금 신금이 파묻히니 목기운이 절실해집니다. 만약 목기운이 없으면 위치라도 서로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또 화기운은 무토를 생해주어 토를 더욱 두텁게 만드니 불길합니다. 그리고 무토는 신금의 길신 임수를 가로막으니 무토와 신금 사이에 임수가 있는 것은 괜찮지만 신금과 임수 사이에 무토가 있는 것은 불길합니다. 신금이 무토에 파묻히면 부모덕이 박하거나 윗사람이 나를 잘 이끌어주는 덕을 보기 힘듭니다. 이런 사주는 일찍 부모 곁을 떠나서 독립하는 게 좋습니다. 신금이 기토를 보면 신금은 보석이나 작은 쇠붙이에 비유되기도 하지만 작은 곡식의 나달이나 씨앗도 됩니다. 신금이 기토를 보면 길가에 버려진 보석도 되지만 텃밭에 심어진 씨앗도 되죠. 그렇기에 태양 병화가 필요해집니다. 양토 무토는 금을 파묻지만 음토 기토는 금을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생해줍니다. 특히 신금이 신약할 때 기토는 꼭 필요하며 병화와 임수까지 있으면 최상이지만 임수와 기토가 위치상 서로 붙어 있으면 흙탕물이 되어 불길합니다. 병화가 기토를 생해주고 기토는 신금을 생해주며 신금은 임수를 생해주고 그 임수의 신금을 깨끗이 씻어 반짝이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형상이 됩니다. 그러나 기토도 너무 왕하면 신금을 파묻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신금이 경금을 보면 신금과 경금이 만나면 서로 부딪혀 상처를 입으니 불길합니다. 그렇게 되면 성격적으로 교만하고 독불장군이 되기 쉽습니다. 콧대 높은 보석 신금은 투박한 쇳덩어리 경금을 깔보기 때문입니다. 또 보석 신금의 상처가 나서 가치가 하락하니 나의 주변인들, 형제, 친구, 동료들 때문에 고통받는 일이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경금은 신금의 길신 임수를 생해주기 때문에 경금과 신금 사이에 임수가 있으면 오히려 길합니다. 그리고 경금은 갑목을 제압하기 때문에 신금이 갑목과 붙어있고 갑목이 왕하여 금목상쟁 사주가 되었을 때 경금이 갑목 옆에 붙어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경금은 신금의 재물 을목과 합을 하여 그 성질을 변질시키기에 경금이 을목과 붙어 있으면 더더욱 흉해집니다. 신금이 신금을 보면 신금이 신금을 보면 보석 두 개가 서로 뽐내고 잘난 척하며 경쟁하는 형상입니다. 신금이 신약할 때는 좋지만 신강하면 이런 형상은 좋지 않습니다. 신금과 신금이 서로 붙어 다툼이 일어나면 형제운이 좋지 않고 친구들과도 서로 다투고 구설수 등이 따라붙습니다. 이럴 때도 위치가 중요합니다. 병화가 다른 신금과 붙어 있으면 합을 해서 신금을 구속시키고 변질시키며 신금과 신금 사이에 임수가 있으면 서로 싸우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신금과 신금이 서로 붙어서 싸울 때 나와 싸우는 신금의 옆에 정화가 있으면 정화가 신금을 녹여 제압해주니 좋습니다. 그러나 신금과 신금이 서로 싸울 때 신금을 생해주는 기토가 나의 경쟁자 신금 옆에 붙어 있으면 더더욱 불길해집니다. 신금이 임수를 보면 임수는 신금의 상관인데 상관은 극하거나 설기하여 재복하면 길해지는 신입니다. 그러나 무토는 신금을 임수에 씻어 맑게 하는 것을 못하도록 임수의 물길을 가로막아버리며 기토는 임수를 흙탕물로 만들어버리니 신금일간이 임수를 재복해서 쓸 때는 토로 임수를 극하여 재복하기보다는 목기운으로 설기하여 재복하는 것이 더 길합니다. 신금이 임수를 만나 깨끗이 씻어 맑아졌는데 병화까지 보면 병화의 빛으로 찬란하게 광채를 발하니 그야말로 최상입니다. 갑목은 신금과 붙어 있으면 금목상쟁 현상을 일으키지만 신금과 갑목 중간에 임수가 있으면 금목상쟁이 되지 않으니 길해집니다.
을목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중한 재물 을목이 신금에 의해 베어 잘리지 않고 임수의 생을 받으니 길해집니다. 신금이 임수를 볼 때는 임수가 무토에 의해 가로막히거나 기토에 의해 흙탕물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신금이 임수의 몸을 씻으면 두뇌가 총명하고 지혜로운데 다만 병화가 없으면 학식은 있고 재주는 있지만 출세는 어려운 초야의 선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갑을목을 임수가 생해주면 상관생재 사주이기에 그러면 권세와 명예는 없어도 작은 부는 있습니다. 귀함은 없어도 부유함은 약간 있습니다. 신금이 계수를 보면 작은 반지나 팔찌 같은 쇠붙이에 비가 내려서 녹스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계수는 정화와 병화를 제압하니 정화가 신금을 녹여 없앨 때 계수가 정화 옆에 있으면 길하지만 계수가 병화 옆에 있으면 신금이 반짝이도록 해주는 병화를 비구름이 가리는 형상이 되니 우중충하여 좋지 않습니다. 다만 화기가 왕한 여름에 태어난 신금은 강렬한 여름에 병화를 뿌리가 없는 한 개의 미약한 계수가 가리는 것쯤은 개의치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신금이 병화를 좋아한다고는 하나 너무 병화가 왕해도 나쁜데 그럴 때는 오히려 계수가 절실해집니다.